할렐루야. 오늘 또 이 화요일 새벽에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가운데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찬송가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우리 찬양하면서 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 나를 일꾼 삼으신 주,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주님께 나아가는 것 잊지 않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오늘 허락된 귀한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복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눈 돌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하늘 보좌에만 눈이 맞춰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들려지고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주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주의 충성된 일꾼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그 말씀이 들려지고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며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한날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19장 말씀 보시는데요. 19장이 긴데 우리 좀 뒷부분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9장 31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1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우리 화면 보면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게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삶에 사실 우리가 잘 풀리는 일보다 위기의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삶이 위기의 연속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요, 그 위기를 우리가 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서 보면 그게 하나님의 시험으로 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욥의 경우처럼 하나님께서 시험하기 위해서 그 위기를 겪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계속 사무엘 상하 말씀 보고 있는데 죄로 인해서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죄로 인해서 오는 그런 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9장 말씀에 보면 나면서부터 소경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이 주변 사람들이 묻죠. 저 사람은 저렇게 나면서부터 소경됐는데 저게 저 사람의 죄입니까? 아니면 저 부모의 죄입니까? 왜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은 장애를 입고 태어났다. 그것은 분명히 죄의 그 결과로 이 심판을 받아서 그래서 장애로 태어났다. 그렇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묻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니다. 저것은 저 사람의 죄 때문도 아니고 저 사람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 함이다 라고 하면서 그를 고쳐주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런 위기가 닥쳐오기도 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가 어떻게 일어나게 된 것이든지 간에 그 위기 앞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위기 때 자기의 본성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거예요. 평소에는 조용하고 잠잠한 분이었을지라도 위기가 딱 닥쳐왔을 때 그 본성이 딱 타고 일어나서 분노하거나 성을 내거나 어떤 공격적인 그런 모습을 내거나 그런 모습을 우리들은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위기가 딱 닥쳐왔을 때 평소에는 조금 안 그런 것 같았는데 그때 단단히 말씀 가운데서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성숙해져 있는가, 그것을 판단하는 것은 언제 알 수 있는가? 그 사람이 위기에 닥쳤을 때 그 사람의 진가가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위기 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그것으로 우리의 성숙과 신앙의 정도가 드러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 후에 나단 선지자의 예언대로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고 또 거기에다가 이 아들의 반란으로 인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 동편으로까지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서를 잘 읽어보면은요, 다윗에게 그 닥친 그 위기를 통해서 그 주변 사람들의 진가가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에게 이 반란을 하기 전에 자기의 그 여동생, 한 배에서 난 여동생이 성폭행을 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을 겪었을 때 그것을 꼭 숨기고 그리고 어떻게든 복수의 그 기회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복수의 시간이 딱 왔을 때 반란을 일으켜서 그것을 일거에 다 처리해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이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은 그 자기의 자식을 잃은 그 아버지 다윗의 그런 슬픔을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다윗 왕이 하시는 것, 그게 이 19장 앞에 부분의 말씀인데요. 당신의 그 모습이 오히려 백성들에게 사기를 떨어뜨리고 그리고 군대에서 이긴 그 우리 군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안 좋은 일입니다. 그러면서 막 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사무엘하 그 이제 우리 계속 또 봤는데요. 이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 그가 이 위기에, 다윗이 위기의 상황에 도망 다닐 때 그 므비보셋의 것을 살짝 다윗을 속여서 이 취하려고 하는 그런 시바라는 사람도 우리는 이미 봤습니다. 또 다윗이 이 도망 피난길에 올랐을 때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와서 어떻게 했는가? 막 그에게 저주를 퍼부어요. 그런데 참 이게 놀라운 거는 뭐냐? 그렇게 저주를 퍼부었던 시므이가 다윗이 반란을 진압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 제일 먼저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이 다윗을 이렇게 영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의 이런 위기를 통해서요, 주변 사람들의 진가가 드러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위기는 인간의 본성, 그것의 연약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그런 시험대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뭐냐? 자신과 관계를 맺고 있던 그 사람에 대한 신뢰, 그 사람에 대한 충성을 드러내는 그런 시금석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19장 뒷부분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에 등장하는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 이 바르실래는 위기 앞에서도 다윗에 대한 변함없는 충성의 그 모습을 보입니다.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다시 말하면 이 바르실래는 다윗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큰 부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 이 다윗을 계속해서 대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다윗이 반란을 진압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라고 할 때 그를 요단강까지 와서 그를 배웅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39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알고 있는 다윗이 이 바르실래에게 나와 같이 예루살렘으로 가자. 지금까지는 당신이 나를 대접했으니 이제부터는 내가 당신을 대접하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33절 말씀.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자기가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바르실래에게 같이 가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르실래는 어떻게 하는가? 그 다윗 왕의 제안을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왜 그러는가? 자기가 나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제 80이 넘은 노인이기 때문에 내가 왕을 따라가더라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호의를 거절합니다. 34절과 35절 말씀이에요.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까? 다시 말하면 그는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탐욕에 물들지 않은 그런 성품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르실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자기가 있어야 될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항상 문제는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못하는 데서 항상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전쟁의 때가 되어서 왕이 출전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전쟁터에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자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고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그 밧세바와의 그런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37절에서 바르실래는 자신의 아들 김함을 다윗에게 부탁해요. 자기는 안 가지만 내가 내 아들인 김함을 왕께 보냅니다. 그런데 그 김함을 보내는 것도 나 대신에 우리 아들 잘 돌봐주십시오, 그게 아니에요. 내가 왕을 따라가서 섬겨야 되지만 나는 나이가 많아서 할 수 없으니 나 대신에 내 아들을 보냅니다. 그러니 이 아들로부터 충성을 받으시고 이 아들로부터 그런 잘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잘 타일러 놨습니다. 그런 의도로 아들 김함을 부탁을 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에게 닥친 위기는 요단강 건너편에 살고 있는 바르실래라고 하는 그 인물의 충성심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 바르실래의 행동이 더욱더 빛나게 드러나는가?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태도를 달리했던 그런 시므이의 모습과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무언가 주님을 향한 충성도 이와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내게 잘 되는 것 같고 뭔가 일이 술술술술 풀리는 것 같으면 그러면 충성하는 것 같다가도 하는 일마다 막히고 뭔가 안 풀리는 것 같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바르실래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는 상황을 따지지 않고 충성한 사람이었어요. 오직 왕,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그 왕에 대한 상황을 따르지 않고 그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을 내가 따른다라고 하는 그런 충성이었습니다. 다윗이 쫓기는 상황에서 음식과 머물 곳을 제공했다? 그것은 사실 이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이었어요. 왜 그런가? 반역이 성공했을 때는 이 압살롬의 기세가 그리고 그 군대가 훨씬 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도 목숨을 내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다윗 왕을 이렇게 잘 섬겼었어야 됩니다. 그런데 바르실래는 어떻게 했는가? 자신에게 어떤 위험이 있든지 그것에는 개념치 않았습니다. 그것을 미리 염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윗 왕을 잘 섬깁니다. 이런 일들이 또 있죠. 실제로 다윗이 이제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에 이 선한 마음으로 다윗을 도왔다가 몰살되는 그런 노베 제사장들이 나옵니다. 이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그 제사장과 그 마을에 있던 85명이 한꺼번에 참사를 당하게 돼요. 아마 바르실래는 이런 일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시류를 따라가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무쇠처럼, 이 바르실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뭐냐? 무쇠, 단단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 무쇠처럼 단단한 충성심을 가지고 다윗을 계속해서 섬깁니다. 변함없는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상황과 사람을 보지 않고 그 왕을 따랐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요, 우리가 지켜야 될 믿음의 도리는 뭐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도리는 변함없고 한결같은 그런 충성과 순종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믿음의 그 자세를 달리하던가 아니면 자신이 처한 상황에 굴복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나에게 그런 모습을 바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신앙생활의 핵심이 뭐냐? 신앙생활의 핵심은 관계라고 할 수 있어요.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바로 형성돼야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가? 우리가 늘 그것을 다시 한번 곱씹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가? 그것뿐만이 아니라 나와 이웃 간의 그 관계도 그것도 바른 복음 안에서 바른 관계가 형성이 돼야 전도도 되고 그리고 선교도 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 나와의 관계, 그것이 뭐냐? 그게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우리 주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요한복음 15장 그 5절 이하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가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건가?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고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주님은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공적인 신앙생활, 성공하는 삶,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성공하는 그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과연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나와 너 사이의 관계가 바로 맺어 있는가? 주님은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바르실래는 자신의 충성의 대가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바르실래는 다윗이 무사히 요단강을 건너기까지 다윗을 배웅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아요. 그리고 다윗의 그 간청에도 불구하고 내 남은 여생을 내 고향 땅에서 보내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내 자신이 보였던 그 충성이 어떤 대가를 바라고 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그렇게 지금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인 김함도 대를 이어서 왕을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르실래는 나이 많은 자신을 대신해 아들 김함이 충성을 다 하도록 그렇게까지 그 왕에게 온전한 충성을 베풉니다. 다만 부탁드리기는 주님을 향한 우리의 충성이 이렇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무엇인가 물질적인 것을 바라고 어떤 세상적인 성공의 그런 달콤한 열매를 바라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제일 목표가 돼서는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대가를 바라는 그런 충성을 원하지 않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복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나를 구속하신 그 사랑 때문에, 내가 받은 그 은혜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충성이라는 게 뭐냐? 충성이라는 게 세례 요한의 그 고백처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오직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고 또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그곳에 그 위치에 정확히 있으면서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면서 헌신하는 그런 복된 순종의 백성들로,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로 다 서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대로 말씀에 온전히 순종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명령에 온전히 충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되, 세상적인 어떤 성공과 이익을 그 충성의 대가로 바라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먼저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의 감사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순종과 충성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주변의 아픈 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이전의 문제들을 놓고 우리 기도하고 있는데 이것을 위해서도 우리가 한마음 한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우리들의 삶이 온전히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의 말씀에 온전히 붙들려 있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 정말 우리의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러지 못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 앞에 온전히 감사함으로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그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충성하며 나아가는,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하늘의 믿음으로 채워주시면 가능한 줄 믿사오니 그 믿음으로 온전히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주의 복된 백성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아픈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여러 가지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아버지 정말 삶의 여러 가지 곤궁함으로 인하여 아버지여 힘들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이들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성령으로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말씀 붙들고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고 그 육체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들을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만져주심이, 아버지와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심이 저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려 주시옵소서. 교회 이전의 문제를 놓고도 지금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여, 주님의 뜻을 분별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간절히 간구하기는 온 성도가 성령께서 주시는 한마음 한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정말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온전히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리하여 온 성도들이 한마음을 이루는 이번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한 저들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용기 주시고 능력 주셔서 말씀 가운데서 온전히 소망을 발견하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며 주님을 찬양하는 귀한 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